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또 저의 또 강의를 들어오시러 많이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하지가 지나서 많이 덥죠. 네, 그래요. 지금부터는 음, 아, 아무래도 삼복더위가 지나가면은 옥수수가 익어가는 그런 초가을이 생각나죠. 그 노래 중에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옛 노래를 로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하십시오. 백마는 가자 울고 나름 저문데 거칠은 다관길에 주막은 멀다. 옥수수 익어가는 가을 벌판에 또다시 고향 생각 엉키는구나. 백마야 백마야 울지를 마라. 옛 노래는 언제 들어봐도 정말 좋으시죠? 네. 머지않아 옥수수가 익어가는 계절이 옵니다. 둘, 이절. 고향을 등에 두고 흘러가기는 내 내 신세 내 신세가 다를 게 없다. 끝없는 지평선 고향이거니 인생을 새 희망에 바라며 살자. 백마야 백마야 울지를 마라. 좋죠? 언제 들어봐도 옛 노래는 좋습니다. 바닷가 모래밭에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립니다. 당신을 그립니다. 코와 입 그리고 눈과 귀 턱 밑에 점 하나 입가에 미소까지 그렸지만은 아, 하지만 한 가지 못 그린 것은 지금도 알 수 없는 당신의 마음. 정말 노래 좋습니다. 바닷가에서 모래알로 당신을 그려보는 연상이 되죠. 네. 바다를 못 가니까 이런 노래를 해서 대리 만족을 하십시오. 코와 입 그리고 눈과 귀 턱 밑에 점 하나 입가엔 미소까지 그렸지만은 아, 마지막 한 가지 못 그린 것은 지금도 알 수 없는 당신의 마음. 네. 네, 이번에는 좀 신나는 곡으로 가겠습니다. 백마야 울지 마라 하지만 이번엔 우지 마라로 넘어가겠습니다. 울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 저마다 아픈 사연 가슴에 묻고 살지. 우지 마라, 우지를 말어라. 여러분 모두 일어나서 춤출까요? 박수! 우지 마라, 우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 저마다 아픈 사연 가슴에 묻고 살지. 미련일랑 남기지 말어라. 정해진 운명이야 발자라거니 달려라 외길 인생 후회는 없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구나. 우지 마라, 우지를 말어라. 좋다, 좋아요. 신바람 나죠? 같이 일어나서 춤을 추세요. 하나 둘 이절. 웃지 마라, 웃지 마라, 인생이란 다 그런 거다. 가다가 힘이 들면 한 번쯤 쉬어가지. 미련일랑 남기지 말어라. 정해진 운명이야 팔자라거니 달려라 외길 인생 후회는 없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구나. 묻지 마라 묻지를 말어라. 정해진 운명이야 팔자라거니 달려라 외길 인생 후회는 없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구나. 우지 마라 우지를 말어라. 우지 마라 우지를 말어라. 아, 마지막으로는 홍랑이라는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네, 홍랑 트로트 장르거든요. 네, 해보겠습니다. 네. 민수현 군의 노래입니다. 네. 쓰라린 이별에 우는 맘 버들까지 꺾어 보내노라. 지난 사랑 지난 정을 어이 두고 떠나갔나요. 백년이 흘러가도 천년이 가도 나는 그대 여자랍니다.
객창에 피는 맷버들 보면 나인가 홍랑인가 여기 소서. 아, 정통 트로트면서도요 정말 좋은 노래예요. 네, 홍랑이라고 하는 기생 이름이죠. 네, 민수현 군의 홍랑 이 절까지 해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볼까요? 소리 없이 울면서 지샌 밤 방울방울 띄워보내노라. 진한 사랑 진한 정을 어이 두고 떠나갔나요. 백년이 흘러가도 천년이 가도 나는 그대 여자랍니다. 객창에 우는 두견새 보면 나인가 홍랑인가 여기 소서. 한 번 더. 객창에 우는 두견새 보면 나인가 홍랑인가 여기 소서. 네, 여러분 정말 오늘 노래 선곡들 다 좋았죠? 네, 아주 시원한 여름 노래, 바다 노래부터 네, 트로트까지, 옛 노래까지 너무 잘 따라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예, 지금까지 행복을 전하는 노래 강사 신남희였습니다. 여러분 정말 무탈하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